Ciao a tutti! 안녕하세요. 이탈리아 로마 교환학생 주스트릿입니다. 오늘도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왔는데요. 해외에 가게 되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계좌 개설이죠. 그런데 현지 은행에 가서 만들기에는 너무 복잡하고 언어도 안 통하고 시간도 너무 오래 걸려서 고민 많으셨죠. 저도 이탈리아에 와서 약 한 달 정도는 한국 카드를 계속 사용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유럽에도 카카오뱅크 같은 온라인 은행들이 생겨나서 이제 쉽고 빠르게 직접 가지 않아도 계좌를 개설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각 온라인 은행들과 계좌 개설 방법, 그리고 한국에서 유럽 계좌로 유로를 송금하는 방법을 두 편으로 나눠서 소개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은행은 바로 TransferWise입니다. 저는 메인 계좌로 이 TransferWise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로는 카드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몇몇 은행들은 계좌를 개설하는 거는 무료지만 카드를 수령하는 거는 돈을 내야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TransferWise는 빠른 시일 내에 그것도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근데 카드 색깔이 형광 연두색이라서 그거는 조금 별로예요. 그리고 계좌 개설 자체가 너무 쉬웠어요. 다른 은행처럼 뭐 영상통화를 한다던가 사진을 찍는다던가 이럴 필요가 없어서 언제 어디서든 만들 수가 있습니다. TransferWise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어플 내에서 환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쉽게도 한화는 유로에서 한화로 바꾸는 것만 적용되고 그 반대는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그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달러나 파운드 같은 통화를 어플 내에서 빠르고 쉽게 환전할 수 있어서 정말 유용했어요. 마지막으로 TransferWise에서는 카드를 일시정지시킬 수 있는 프리즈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해외에 나와 있으면 카드 분실이나 도난 위험이 있기 때문에 좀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TransferWise에서는 이렇게 프리즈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지 않을 때, 내가 카드를 사용하지 않을 때 일시정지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카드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TransferWise에서 계좌를 개설할 때 필요한 서류는 비자 또는 체류허가증, permesso di soggiorno, 그리고 여권입니다. TransferWise 계좌 개설 방법은 아래의 더보기란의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 은행은 바로 Revolut입니다. Revolut는 특히 여행이나 출장을 많이 다니시는 분들 또는 자녀가 있으신 분들께 특히 추천드려요. Revolut의 기능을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먼저 Revolut는 실물카드 없이 가상계좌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 더해서 일회성 가상계좌를 만들 수가 있어요. 해외에서 인터넷 결제하기가 좀 불안하고 꺼려지셨던 분들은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더 안전하게 결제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TransferWise와 마찬가지로 카드를 프리즈 할 수도 있고요. 어플 내에서 환전도 가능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유료 버전의 실물 카드를 만들면 여행자 보험이나 또는 공항 라운지 등등의 여행자를 위한 혜택이 많이 제공되고 있어요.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넣어놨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Revolut가 다른 은행들과 차별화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카카오뱅크처럼 분할 결제가 가능하다는 건데요. 아쉽게도 같은 Revolut 사용자들끼리만 이용 가능한 서비스이지만 요즘 젊은 층들은 Revolut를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또 Revolut 어플에 들어가 보시면 결제한 내역을 어디에 사용했는지 카테고리화할 수가 있어요. 한국에는 비슷한 어플로 뱅크샐러드가 있죠. 결제를 하자마자 바로 쉽게 가계부처럼 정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번 달에 어디에 얼마나 사용했는지 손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Revolut는 자녀의 계좌와 연동시킬 수가 있어요. 자녀의 주니어 계좌와 연동시켰을 때 일단 용돈을 빠르게 입금할 수 있고, 그리고 주니어 계좌의 사용 기록과 잔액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내가 허락을 했을 때만, 내가 허가를 했을 때만 자녀가 카드를 긁을 수 있다는 기능이 있습니다. Revolut 계좌를 개설할 때 필요한 서류는 TransferWise와 마찬가지로 비자 또는 체류허가증, 그리고 여권입니다. 그리고 본인 인증을 위해서 자신의 얼굴 사진도 촬영해야 된다는 거 주의해주세요. Revolut 계좌 개설 방법은 상단에 일 분짜리 튜토리얼 영상을 연결해놨으니 확인해주세요. 세 번째 은행은 엔이십육입니다. 엔이십육은 TransferWise와 마찬가지로 카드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그런데 배송은 TransferWise보다는 조금 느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추천인 코드를 통해서 유로를 벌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면 추천인과 신청자 둘 다 각각 십오 유로씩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친구들이 있다면 서로 추천을 해주면 더 이득이겠죠. 만약에 추천인 코드가 없으신 분들은 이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엔 이십육은 특히나 독일로 가실 계획이 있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독일에서는 가끔 현금이나 또는 독일에서 만들어진 카드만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엔 이십육은 독일에서 만들어진 회사이기 때문에 독일에서 유용하게 쓰입니다. 제가 예전에 친구를 만나러 독일을 간 적이 있는데 그때 같이 간 식당에서 현금이나 독일 카드만 받아서 TransferWise를 거절하더라고요. 그래서 당황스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장점이 있지만 저는 엔 이십육을 그렇게 자주 사용하진 않는데요. 그 이유는 엔 이십육 계좌에 일정 금액 이상을 예치하면 수수료를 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 한도가 백 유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주로 다른 계좌에다가 돈을 넣어놨습니다. 엔 이십육 계좌 개설에 필요한 서류는 비자 또는 체류허가증, 그리고 여권과 같은 신분증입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엔 이십육 계좌를 만들 때 상담원과 본인 인증을 해야 된다는 건데요. 독일어나 영어로 진행되기 때문에 만약에 독일어나 영어 울렁증이 있거나 또는 인터넷 연결이 잘 되지 않는 곳에 있다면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 유의해주세요. 계좌 개설 방법은 상단에 튜토리얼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제가 소개해드린 이 세 가지 은행은 모두 계좌를 개설할 때 수수료가 붙지 않는다는 공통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계좌에 돈을 예치하면 그 예치된 금액에 대한 이자를 지급해 주는데 대부분의 유럽 국가에서는 오히려 예치를 하면 은행이 예치하는 서비스를 제공한다 라는 관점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계좌를 유지하려면 매년 일정 금액 이상의 수수료를 내야 되더라고요. 저는 이해를 못하겠어요. 하지만 제가 소개해드린 은행들은 모두 수수료가 붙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현금을 인출할 때에도 각 은행마다 횟수 제한이나 금액 제한이 있긴 하지만 전 세계 각지에 제휴된 은행의 에이티엠에서 무료로 현금을 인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지 계좌를 만들었으면 이제 유로 송금을 해야겠죠. 하지만 아쉽게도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설명드렸던 온라인 은행에서는 한화를 유로로 바로 환전할 수 있는 서비스는 제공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다른 서비스를 이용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탈리아에 온 후부터 모인 해외 송금 어플을 통해서 한화를 유로로 이체하고 있는데요. 모인 해외 송금 가입 방법은 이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놓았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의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모인 해외 송금 어플을 이용해서 현지 계좌로 입금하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이 탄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